안녕하세요, Ashley입니다. 저번 주에 식단 한다고 했는데 기억하시는 분 진짜 잘 지키려 했거든요. 근데 그거 먹고 또 먹어서 조금 실패했어요. 자, 변명해보겠습니다. 제가 초반 영상에 말한 적 있는데 제가 사기를 당했거든요. 혼자 처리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어려움이 많아요. 그래서 당분 땡기고 밥대 더 먹고 밥심 있어야 사기꾼 잡잖아요. 그쵸? 반박 안 받습니다. 최대적 스트레스를 제가 지금 엄청 받고 있고, 이 옥수수 털리는 것처럼 사기꾼도 털어보고자 경찰서도 가보고 그리고 좀 빡치고 <laughs> 법률 상담도 엄청 다녔어요.
짜증나.
진짜 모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뚝딱대면서도 찾아보고 찾아보고 하면서 갔어요.
법률 상담이 끝났어. 배고파. 서류 또 다시 작성해야 돼. 이번엔 너무 길다고 난리네. 아.
아, 현재로 돌아와서 법률 상담 받을 때 V까지 가능할 멘탈까지 올려놨어요. 하지만 심란한 건 똑같습니다.
인생.
그냥 조금 좋아졌던 거.
음, 이렇게 봤어.
내 인생 이런 굴곡 필요하냐고. 하, 잘못된 가능성을 듣고 기껏 키운 멘탈이 칠십 퍼센트까지 하락했어요.
좀 사기 당한 거 정리하고 <laughs> 그다음에 엄마 거 도와주는 거 있어가지고 그거 막 서류 정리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제 당분을 가져왔거든요. 근데 오늘 오늘 갑자기 왜, 왜 왠지 모르겠는데 살이 빠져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거를 다 먹으면은 살이 다시 찌겠지 싶어가지고 조금씩만 먹으려고요. 안 먹을 순 없어. 뭐 한 게 없는데 왜, 왜 빠졌지? 빠져도 빠져도 신기해. <laughs> 근데 제가 어제 뭔가 얼굴이 가름해 보여가지고 엄마한테 나 좀 빠지지 않은 것 같아 물어봤는데 진짜 조금 빠져 보인다 그래가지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진짜 또 빠졌네? 뭘까? 진짜 미동이 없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알죠? 비초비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예요. 이미 한 개 먹고 지금 다섯 개 드리는데 네 개 남았거든요. 하나 더 먹고 나머지는 언젠가를 위해서 나중에 먹을 거예요. 근데 오늘 좀 과자를 많이 먹었는데 어쩔 수 없어. 지금 먹고 싶은 거 어떡해. 먹어야지.
드디어, 드디어 다 끝났어. 과자를 사길 잘했어. 세 시간 동안 컴퓨터 앞에 있었어요. 내 건 하나도 못했어. 너무 피곤해.
지금 엄마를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반찬가게 가서 사올까? 뭘 사지? 아, 오징어 초무침은 그만 먹고 싶은데 다른 거 뭐 먹지? 진짜 이렇게 먹을 생각하니까 <laughs> 먹을 생각한다고. 아, 뭐 먹지? 아, 진짜 영상 녹음하려고 했는데 오늘 영상 녹음할 의지를 잃어버렸어요.
아휴, 이런저런 일이 있더라도 운동은 멈추지 않아요.
운동.
맛있는 거 먹고 운동하면 행복한 사람 된다 했어. 난 맛있는 거 먹고 운동해서 행복해질 수 있어. 다 잘 될 수 있어. 다이어트 하는 과정에서 식단, 운동, 스트레스뿐 아니라 현생 등 다양한 다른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생기는데 그때 스트레스로 인해 먹거나 잠시 운동을 쉬더라도 괜찮다고, 잘못되지 않았다고, 내가 의지가 약해서라는 자책을 안 하려 해요. 무너지는 게 아니라 단단하게 만드는 작업이라고 생각하려고 합니다. 다른 자신만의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. 일단 저의 스트레스 관리법은 앞에 거와 더불어서 <laughs> 이쁜 풍경을 보고 친구를 만나고 놀아요. <laughs> 벚꽃 보러 간 날 피카를 대여해서 찍고 놀았습니다. 맛있는 것도 당연히 먹어줍니다. 아주 야무지게 먹어줘야지 성공하는 겁니다.
맛있어.
감티도 먹어줘요. 나쁜 게 있으면 좋은 게 있어야 하고 좋은 게 안 오면은 제가 찾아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비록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안 되지만 인생이 다이어트만이 아니니까 중간중간 현생을 챙겨주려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중 스트레스 관한 이야기를 다뤄봤는데 어떤가요? 식단, 운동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멘탈 관리도 다이어트라고 생각해요. 나름 평소와 다른 영상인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